오늘은 나사우삼림 빌드를 짜볼 겁니다. 뇌약자용 빌드니 고수 선생님들의 다른 빌드 아이디어를 댓글로 알려주신다면 다음 영상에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기는 1번 방에서 바로 달려줍니다. 라이브 4개 사이에서 버프 끼면서 원귀회천, 그리고 개다리 근처에서 귀신보 키고 혼백참, 그리고 면상 앞에서 바로 신풍 갈겨주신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빌드가 있어요. 개다리 위에서 나락참 쓰기, 개다리와 여자 사이에서 귀신보 쓰고 무식을 쓰시면 돼요. 여기는 연무나 참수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대굴박을 이 상자 기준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원기 뽑고 발도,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진각을 올려버리죠. 기본적인 내용을 모두 살펴보았으니 연속된 영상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없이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하면 한 20초대나 30초대 사이가 나올 거예요. 25초 나오죠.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